네, 코인연구소입니다. 지금 12시가 지나서 1시 반이면 보통 빗센 같은 경우에는 <clears throat> 보통으로 보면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해요. 1시간은 관망을 해요. 관망. 왜냐면 요즘에 이제 장세가 이제 불안정하잖아요. 불안정해서 보통 지금 이제 1시, 지금 시간이 이제 1시 반인데 이런 때일수록 이제 포지션을 한번 잘못 잡았다가는 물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보통 이제 1시 정도 돼서 전체적인 장을 보고서 매수를 하는 경우가 많죠. <clears throat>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GS체인이 오랜만에 올라요. 원래 이제 저도 이제 얘를 늘 체크하고 있었어요. 원래는 한 2,000원 정도면 조정하려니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2,000원 정도면 반등을 요 상태 보고 여기에 조금 이제 이쯤 돼서 여기서 이제 반등을 하지 않겠나 싶었는데 의외로 거기서 이제 3일 더 내려서 어제 반등하고 이게 약 1,500원이죠. 오늘 올라서 이틀 동안 한 100%가 오른 거예요. 좀 전에 3,000원 정도까지 갔으니까. 그래야 하듯이 이런 부분들은 좀 모험이 필요한 거죠. 근데 일반 사람들은 이런 모험이 필요한 거는 실질적으로 좀 매수가 들어가면 굉장히 위험한 케이스라서 일반 사람들한테는 별로 권하진 않고요. 얘가 800원부터 이틀 동안 약 몇 배고 800원, 7,000원이니까 8배, 9배 정도 올라갔죠. 800%에서 900%. 실제로 지금 100% 올라간 게 좀 굉장히 새삼스럽진 않아요. 이틀 동안 100% 정도면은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애인데, 그래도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좀 이제 보수적으로 봐야 될 아이도 이제 주간을 보면은 지금 이제 전체적으로도 야를 따라오는 것은 없어요. 그나마. 그렇죠? 모든 기록을 다 깨서 이제 실질적으로 새로 시작한다고 봐야 되고, 이쪽은 한번 고점을 돌파함으로써 4,000원을 돌파함으로써 여기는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여기도 없다고 생각하고 이제 여기서부터 새로 시작을 하는 건데, 그게 이제 여기 1,500원부터 이제 시작을 스타트로 한다고 봐야죠. 이제 여기를 이제 고점을 잡고서 이제 계속 올라가는 게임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회사가 하는 거는 GX체인이 하는 건지 실질적으로 이제 시가총액도 이제 1950원 단위 아직까지는 좀 올라갈 수도 좀 더 있다고는 보는데 결국은 이제 금융기관 쪽이네요. 금융기관에 블록체인을 연결하는 거잖아요. 예전에 보면은 왜 리플이 은행 간의 송금이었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큰 폭등을 해준 거잖아요. 그런 개념의 체인이 이제 그거 같아요. 그래서 이제 스타트를 하고 있지만 일반 사람들이 좀 들어가기는 애매하지만 좀 조정장에서는 들어갈 수 있다. 조정장에서는 들어갈 수 있다. 그런 걸 한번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에 코르텍스 요거는 저는 얘가 오늘 갑자기 좀 확 치고 올라가거든요. 엊그저께도 얘 같은 경우도 3일 만에 오르는 거죠. 지금 3일은 좀 더 넘긴 했는데 주간이니까 엊그저께 2에서 얼마 올린 거예요? 그러면은 실제로 이제 주단위 봐도 이제 아무것도 없죠. 깔끔하죠. 네, 전부 다 이제 없어진 편에 속하니까 이거는 한번 치면서 다 없어진 거고 이제 시작하는 거죠. 요즘에는 또 이런 차트들을 또 찾고 있다 보니까 네, 지금 얘도 이제 코르비체인처럼 같이 움직이는 형태인 것 같아요. 한번 빵 띄워주고, 그쵸? 2000에서 22,000원이면 약 1200% 정도 띄워줬죠. 빵 띄워주고 그 다음에 곧바로 이제 조정을 보이다가 어제 살짝 윗꼬리 달고 오늘 다는 건데 거래량을 한번 봐볼까요? 그쵸? 여기까지 이제 거래량이 보통 이제 늘지 않다가 조정 기간이니까 아무래도 그렇겠죠. 2억, 여기는 이제 매도가 나오면서 엄청난 물량이 나왔던 거고, 그러면서 이제 매도가 줄면서 여기 잠깐 반차가 있을 때 조금 늘어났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오를 때만 늘어나는 그런 전형적인 패턴을 보이죠. 좀 불안정하다는 거죠. 좀 올라오면 판다. 그 다음에 어제 올라주고 오늘 이제 갑자기 폭등해 주는 거거든요. 이런 차트들이 요즘에 하나씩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도 새로 시작하는 애라서 충분히 찾아볼 수 있다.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있다. 어제 살짝 반등해주고, 똑같죠. 패턴이 아까 그 친구랑 똑같죠. 그럼 얘 같은 경우도 이틀 동안 어제 약 350원부터 시작해서 700원까지 올랐으니까 얘도 거의 한 100% 정도 올랐죠. 이런 거를 이제 잘 참고하셔서 들어간다면 충분히 수익들을 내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이 되지 않겠나. 얘가 또 보다시피 1000억 미만대들, 그쵸? 보통 이런 애들 이런 뭐 대부분이 뭐 블록체인 기술인데 AI 이런 부분들이면 블록체인 기술인데 시가총액이 이제 1000억 미만대를 꼭 이렇게 한번 장난식을 쳐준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시가총액이 크지 않고 올려줄 수 있는 애들을 좀 찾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어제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가지고 있고 이제 가지고 있는 것도 있고 매도하는 것도 있고, 그런데 이제 위믹스 그렇죠. 그 다음에 사이클럽 좀 전에 올라다가 뺐죠. 그 다음에 하나는 매도를 했고 지금 조금씩 계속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게 저점 되면 계속 잡고 있는 게 고머니예요. 고머니 같은 경우도 차트를 한번 봐볼까요? 1차적인 차트에서는 고점을 찍었어요. 여기 밑에가 하나도 없어요. 주봉으로 봐도 깔끔하죠. 얘는 있다고 보지는 않아요. 세력이 한번 끌어올렸다 내려서 있다고 보지는 않고 지금 새로 이제 올리는 건데, 제가 이제 200원대부터 20원대부터 사서 지금 50원대까지 계속 이제 치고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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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여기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거든요. 오늘 또 이제 신고가를 또 찍었죠. 아까 이제 생각지도 못하게 이제 46 아니 54.5까지 찍더라고요. 제가 이제 57.7 정도의 매도를 걸어놨는데 거기까지 못 가고 54.5 정도 찍고 지금 이제 조정을 보이는데, 뭐 어차피 수익을 많이 낸 거라서 며칠 여기서부터 가지고 있었으니까 2주 동안 열심히 거의 더블 좀 더 올라갔죠. 100 몇십 프로를 올린 거죠. 그러니까 지금 조정을 많이 한 장에서 얘도 꾸준히 오른 몇 개 안에 들어갈 정도예요. 거의 탑이죠, 고머니가. 근데 이제 야 같은 경우도 정보를 보시다시피 저도 100을 잡죠. 앞으로 50% 더 올라간 100인데 시가총액이 아직은 470억 밖에 안 돼요. 그렇죠? 100원이 돼도 1000억이에요. 100원이 돼도 1000억. 코인에서 1000억짜리는 싸죠. 아까 다른 애들 몇백 프로 올라갈 수 있었던 게 그게 이제 뭐 1000억, 1500억이잖아요. 근데 얘도 1000억이 돼도 100원밖에 안 돼요. 100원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얘도 충분히 앞으로 1, 2주는 더 올라가 주겠다 해서 계속 뭐 매수하고 매도하고 계속 그렇게 하고 있는 애 중에 하나고요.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분단위로 보면 저점을 46원 보고 있습니다. 46원. 어저께가 여기서 조정을 했거든요. 저점이 요거였죠. 46원이었죠. 그래서 얘를 저점을 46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고 지금 현재는 뭐 46, 48.5에서 놀죠. 찍고 여기까지 해서 조금 이제 저점이 갈수록 이제 조금씩 올라가는 그런 거예요. 이거는 제가 생각지도 못한 변수였어요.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제가 이제 매도를 이제 57.5 정도, 6인가 이 정도 해놨거든요. 근데 원래의 스타일이라면 사실은 54.9 정도 해놨을 거예요. 왜냐면 그 전에 여기 고점보다 살짝 낮은 가격 해놨을 텐데, 그렇게 했으면은 고점에 한 번 더 팔아먹고 저점에 충분히 이쯤에 여기 그때 제가 봤었을 때가 이 정도 단가였으니까 48 초반이나 70, 47점 후반, 47.5 정도에서 48 정도 선에 매수를 한 번 더 했었으면은 지금도 더 많은 수익 구간일 텐데 이때 매도를 못했어요. 매도를 못해서 우선은 더 관망하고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그렇게 빠지지 않은 거라서 조금 더 관망해 보는데, 점차적으로 보면은 점차적으로 하나씩 보면은 이제 46을 기준으로 잡고 전체적으로 위로 올라가죠. 계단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자리 잡아주는 그런 게 돼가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오후 정도 되면은 오늘 이제 낮이죠. 뭐 10시, 11시 정도 됐을 때 이거 돌파하는 시도나, 이따 어제도 그랬거든요. 새벽 뭐 4시, 5시 정도에 고점을 돌파하는 시도가 하나 있었어요. 그렇게 한번 더 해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요 근래 굉장히 좋은 아이입니다. 그 다음에 뭐 위믹스 같은 경우도 기본적으로 이제 15,000원대까지 가주려고 노력하고, 뭐 리저 브라이드나 뭐 가지고 있는 거 추천했던 것들이 그다지 나쁘지 않게 잘 돌아가는 것 같아요. 뭐 이런 애들도 어제 올라섰던 폭이 있어서 밀크도 그렇고 샌드박스도 그렇고 어제 올라갔던 보아도 어저께 많이 올랐죠. 보라도 좀 많이 올랐고, 보라도 어저께는 많이 올랐죠. 추세가 조금 더 많이 살아나기는 했죠. 그러니까 메타버스랑 NFT 관련주를 가지고 있으면 좀 이렇게 좀 올라가는 일에 좀 거듭할 것 같아요. 이틀 동안 연속 올라줬죠. 800원부터 시작해서.
저점 안 물으면서 800원 초부터 시작해서 어제 1200원까지 했고 오늘 여기서 조정하는데 이 정도면 깔끔한데 오후 돼서 한 번 더 위로 올라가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2시간밖에 안 됐는데 최소한 6시간 정도 되면서부터는 좀 이제 전체적으로 플러스로 돌아서는 아이들이 훨씬 늘어나지 않을까 싶어요. 어저께 오른 거에 비해서 지금 조정을 하고 있는데 조정폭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거든요. 다시 이제 GX 체인이 올라가면서 방금 또 다시 또 조정하는 것 같더만 다시 또 조정폭이 좀 적어서 그런지 다시 한 10% 정도 더 끌어올리네요. 그쵸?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중요하죠. 보통 여기서 매수를 해서 저는 이제 이때는 못 팔지만 요 안에는 팔 수가 있어요. 3분씩 보게 되면 벌써 10몇 분, 고점과 저점의 폭이 짧으면 금방 반등하는데 이때 당시에는 사기 어려도 이때는 충분히 살 수 있거든요. 2850원, 900원 선에 다시 또 조금 더 올랐으니 뭐 지금 조정이 여기 고점과 지금 요 저점 사이에서 지금 조정을 하고 있죠. 이 폭이 3,100원을 내려오지 않는다면 다시 또 한번 더 반등을 해주는 일이 생긴다고 생각을 하죠. 얘가 <clears throat> 이렇게 갔다면 또 이따 코르텍스 같은 경우도 똑같은 현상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조정을 하죠. 고점을 와서 1차적으로 폭과 폭이 짧으니까 다시 반등했죠. 그러면 반등해서 이번은 고점부터는 조금 더 높아지는데 여기서 이제 조정을 해서 얘도 한번 더 따라서 올라갈 수 있지 않겠나, 좀 그렇게 한번 봐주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얘도 지금 아까 직스체인하고 똑같은 방향으로 방향성을 좀 잡고 있겠다 싶어요. 그래서 이 정도 가격에는 충분히 사볼 수 있다. 참고하시고 오늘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코인연구소였습니다.